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말씀이 들리는 은혜와 깨닫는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9장입니다. 계속해서 10가지의 재앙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다섯 번째 전염병으로 인한 가축들의 죽음, 그리고 여섯 번째 악성종기, 일곱 번째 우박에 대한 재앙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10가지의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는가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분께서 왜 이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셨는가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물론 이 재앙의 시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다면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굳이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더라도 이 한 번의 모든 재앙으로 바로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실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인내하시고 기다리시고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어떤 기회죠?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러나 끝까지 완악하여 그 기회를 잡지 못한 어리석은 모습을, 그 결과를 마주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아멘. 이 제안을 거절한다면 다섯 번째 재앙으로 가축들에게 무서운 전염병이 일어나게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무엇을 말씀하시죠? 4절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셨던 세 가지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의 메시지가 참 오늘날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기억해야 할 메시지와 같더라고요. 그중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별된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26절에도요, 우박이 내릴 때도 이러한 약속을 하시거든요. 이스라엘 자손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라고요. 이것이 무엇을 말해주냐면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별하시고 보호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누군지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혼란스럽고 미래가 막막한 지금의 시대 속에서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맞는 걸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계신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고 계시고 심판을 내릴 때도 그들을 구별하여 구별된 은혜를 허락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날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뭐 이래나 저래나 하나님이 어차피 우리를 구원하실 거고 어차피 우리를 지켜주실 텐데 라는 생각으로 살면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백성들은요, 그에 따라 구별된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교육 등이 혼란스럽고 불안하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가운데서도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바로 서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이 어떠하더라도요, 끝까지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겁니다. 세상이 어떠하더라도요, 끝까지 세상과 다른 정직함으로 살아내야 하는 겁니다. 세상이 어떠하더라도요, 끝까지 믿음을 버리지 않도록 살아내야 하는 것이 바로 거룩한 백성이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구별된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요, 불편하게 사는 겁니다. 불편하게. 그저 구별된 백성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택된 백성으로 살게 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그저 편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선 세상 속에서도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렇게 사는 것이 손해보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더라도, 세상에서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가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 하더라도, 그러나 결코 하나님은 구별되어 살아가는 백성들을 외면치 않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다니엘과 친구들이 우상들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구별됨을 지켜내며 거룩한 백성으로 바로 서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죽음의 위협을 받았을 때도 불구하고 끝까지 구별됨을 지켜냈죠. 그러더니 여러분 어땠습니까? 풀무불에서 그들이 죽던가요? 사자굴에서 죽던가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여지기 위한 외적인 구별됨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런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배 때만 열심히 드리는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에서 살아내고 믿음대로 사는 삶이 진정한 구별됨이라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지기 위해서 구별됨은 진짜 구별됨이 아닙니다. 그럼 중요한 기로에 섰을 때요, 거룩을 지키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결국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을 만들기 위해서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내야 하는 겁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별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또 성경을 보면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듯이요, 구별되지 않은 백성에게는 무조건적인 은혜가 허락되지 않습니다. 출애굽한 1세대 그들이 결국 죽음을 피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이 소선지서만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별된 백성으로 살지 못하고 종교적인 행위에만 집중하고 말씀을 떠나서 자기 멋대로만 사니까요, 어떤 결과를 불러오게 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별된 은혜가 있던가요? 결국 심판을 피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아모스서 1장만 봐도요, 다른 이방 나라들의 심판의 결과와 똑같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불을 보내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별된 백성으로 바로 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시대가 거룩하지 못해도요, 거룩한 백성으로 바로 서 있으려고 몸부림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세상이 심판받아도 구별된 백성은 구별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말씀처럼 늘 깨어 있어야 하며 분별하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14절을 다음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시작. 아멘. 모세를 통해 바로에게 이러한 메시지를 전달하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죠. 애굽에는 태양신, 나일강의 신, 가축의 신 등 수많은 우상들이 존재했지만 결국 이 모든 재앙들, 지금의 이 재앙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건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때 이 바로 왕은 알았어야 됩니다. 아, 온 만물의 창조주가 하나님이구나. 진정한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구나. 물론 바로 왕만 알아서 되는 문제가 아니기에 덧붙여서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바로 왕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일부러 살려두고 기다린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온 열방의 민족들이 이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그분을 경외하게 만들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자 이 땅의 주인이라는 것을 온 세상 사람들이 알게 하기 위해서 그를 살려두었고 재앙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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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셨다라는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이 얼마나 심하게 내렸는지 성경에 기록하기를 나무도 꺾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로가 순간 꼬리를 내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이야기하죠. 내가 잘못했으니 너희가 기도 좀 해서 우박을 좀 그치게 좀 해줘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겠다라고 약속을 해요. 하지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그렇게 쉽게 보내주는 바로가 아니죠. 본문 34절과 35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아멘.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요, 완악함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인간의 완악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도, 교회를 다닌다는 우리에게도 완악함이 나타날 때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에게 잘못하여서 사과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내 자존심을 굽히지 않을 때, 하나님께 믿고 맡긴다 하면서 결국 내 고집대로 행동할 때, 분명 말씀을 통해 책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을 때, 여러분, 이러한 모습들이 결국 바로왕의 그 완악함과 같은 거 아닐까요? 우리에게 왜 완악함이 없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왜 이러한 완악함이 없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고집 부릴 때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구하기보다도 내 뜻대로 행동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모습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보시기 이러한 것들이 완악함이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완악함이 주님께 나아가지 못한다라는 게 문제예요. 이러한 완악함이 회개해야 할 기회를 막아버리는 장애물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 자존심과 고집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존심을 지키려는 그 태도가요, 때로는 신앙의 앞에서 스스로를 정당화시키기도 하며, 이 고집은 말 그대로 자신의 생각과 주장이 옳고 완고한 태도를 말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 앞에 낮아져야 할 때 낮아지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앞에서도 말했지만 하나님은 이 바로왕을 단번에 심판하실 수 있었습니다. 근데 단계적으로 재앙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죠. 심판하기 이전에 경고와 동시에 회개할 기회를 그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끝까지 자존심과 고집을 내려놓지 못하면요, 당연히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출애굽기의 내용을 이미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수차례 경고하지만 끝까지 그의 마음이 완악하여서 마지막으로 장자의 죽음으로 모든 것을 다 잃은 후에야 백성들을 풀어주게 되잖아요. 그땐 이미 늦은 겁니다. 또 오늘 본문 12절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이 더하여 12절에서 잘 봐야 하는 것은요, 바로의 마음이 완악한 결과가 어떠하다고 또 기록하고 있습니까? 말씀이 들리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말씀이. 다시 말해 우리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회개할 기회를 줘도요, 책망의 말씀을 들어도요, 분명한 경고를 줘도요, 알아차리지를 못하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기회가 내게 주어진다라는 이 착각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회개와 용서는 하나님의 은혜지만요, 그 기회를 계속해서 미루고 붙잡지 못한다면 결국 내 마음이 굳어지게 되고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잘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잘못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고집 부리는 그 완악한 마음이 잘못된 겁니다. 그 마음이 결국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며, 회개하고 구원받을 기회를 놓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내는요, 무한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성격이 급하다가 아니라요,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동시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죠. 그러나 반드시 끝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내가 끝나면요, 찾아오는 것은 심판입니다. 여러분, 사랑과 공의는 함께 가는 겁니다. 사랑 없는 공의는 없고 공의 없는 사랑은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들릴 때 반응해야 하는 겁니다. 회개는 미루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로가 자신이 잘못했다고 우박을 그치게 해달라고 요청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박이 그치자마자 다시 완악해지게 되죠. 보여지기 위한 회개, 입술로만 하는 회개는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 회개하는 자가 그 태도까지 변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마태복음 7장을 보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뿐인 회개는요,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말뿐인 회개는요, 다시 나를 완악한 상태로 돌아가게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내 자존심과 고집, 내 완악함을 버릴 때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 20절과 21절을 보겠습니다. 20절과 21절입니다. 시작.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coughs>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바로왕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상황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지금의 시대와 지금과 너무 비슷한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라의 지도자인 바로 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왕이었습니다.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겁없이 사는 게 바로 왕이었습니다. 20절을 보면 바로의 신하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살겠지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에 따라서 생명을 얻을 수도 있고 죽음을 얻을 수도 있게 된다라는 거죠.
잠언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향한 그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단순한 이 감정이 아니라 우리 앞에선 생명과 죽음의 문제인 겁니다. 믿음은 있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건 올바른 믿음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상대방에 대한 공경심과 동시에 건강한 두려움을 갖게 되면요, 내 행동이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성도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요, 행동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두려워하면요, 죄를 가볍게 생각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두려워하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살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두려워하는데 어떻게 성경에 어긋나는 대로 그것이 옳다고 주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어떻게 성경대로 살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까? 진짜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0가지의 재앙이 있는 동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다 피해를 입고 결국에 죽게 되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만 볼 때요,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지고 최종적으로 멸망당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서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결과는요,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이 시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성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지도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세상 사람들, 그 대가를 치르는 때가 반드시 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라고 제외가 아니라는 겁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어디 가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만 정작 삶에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산다면, 겁 없이 산다면 우리 또한 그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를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요, 공포심을 말하는 게 아닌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요, 내 삶의 가장 높은 권위에 둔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의 선택이 달라지고 우리의 행동이 달라지고 삶의 열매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늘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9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메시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별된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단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하며 이 시대 속에서도 구별된 백성으로 거룩함을 쫓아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저 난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당연히 구원받겠지. 그저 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니까 괜찮겠지. 그게 아니라고요. 그건 착각이고 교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구별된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완악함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존심과 고집도 없어야 됩니다. 아멘이세요? 쓸데없는 자존심과 고집이 나를 완악하게 만드는 것이며 그 완악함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 완악함의 이 상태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회개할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며 다시 돌아갈 기회를 얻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내 안에 완악함이 없는지를 점검하고 그 완악함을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깨뜨릴 줄 아는 하나님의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살겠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날 살아갈 때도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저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요, 우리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진짜로 두려워한다면요, 하나님을 진짜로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요, 성도라면요, 말과 행동이 달라지게 되어 있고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애굽의 압제 속에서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좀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신 말씀 기억하여 주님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괜한 쓸데없는 완악함이 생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지금의 이 시대가 참 혼란스럽고 어렵고 미래가 어떻게 될지 우리가 장담하지 못하지만 주님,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이 나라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오니 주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대로 그 구별되어서 이 시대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자리를 지켜낼 수 있도록, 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여 주여 한 번으로 짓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지금의 이 시대 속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대로 구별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지금의 이 시대 속에서도 분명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들에게 부어지게 될 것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무리 시대가 혼란스럽고 아무리 주님 우리가 보기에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이 맞는가라는 의심이 들 때도 있겠지만 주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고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분명한 은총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지금의 이 시대 속에서 살아갈 때에 내 안에 괜한 완악함이 있지 않은지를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완악함이 있다면 날마다 그 완악함을 깨뜨려 주시옵소서. 괜한 그 완악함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그 회개하는 기회와 책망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이 주님 그 두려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그 완악함이 생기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온전히 그 완악함을 깨뜨림으로써 하나님 앞에 날마다 겸손함으로 엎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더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셔서 늘 주님 앞에 엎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진짜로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 나의 말과 행동이 바뀌게 하여 주시옵시고 삶의 열매들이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껍데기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주님, 이 시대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지금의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믿음, 그 믿음 가지고 이 시대 속에서 살아갈 때에 주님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기준대로 삶에서 살아낼 때에 하나님이 놀라운 이 나라 가운데 어떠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게 될 것인지 우리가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의 일하심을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끝까지 전진하면서 나아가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믿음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날 이 대혼란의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인간은 이해할 수 없겠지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라오니 주님, 지금의 시대 속에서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일으키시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우리부터 괜한 완악함으로 교만한 마음을 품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 앞에 엎드림으로 겸손한 마음을 갖는 하나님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도 한순간에 그렇게 될까봐 두렵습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말씀하셨듯이 우리도 늘 주님 앞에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함으로 믿는 우리의 행동과 삶부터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렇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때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부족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주신 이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승리를 거두는 하루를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주님, 이제는 이 말씀을 들고 세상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저 지식에서만, 머리에서만 그치는 말씀이 아니라 삶으로 행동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시작되어서 주님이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또 담대함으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 어디에서 걸어가듯이 주님 늘 주님 앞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감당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